아니, 네가 그거 생각해.
땡기는 건 원래 그 옛날 방식인데, 땡기는 이유는 뭐냐면 낮은 데 있잖아, 낮은 데. 그럴 때는 드는 거보다 땡기는 게 빨라. 근데 여기처럼 깊은 데는 들어야 돼.
저거 뺐어요.
예?
어?
어이씨.
어? 어디로 갔어?
그물, 그물, 그물 줘, 그물. 했어. 안 돼! 안 돼!
왜 말해?
정말 못 한 거예요?
어, 어머, 어머. 큰일 났다. 가져간다. 엄마, 엄마 빠져, 2층에.
아니야, 건들지 마. 나도, 아, 하지마, 하지마. 그럼 큰일 나. 그냥 냅둬도 돼. 아직 여기 도망갈 데도 없어.
고기가 물고 가는 거야?
오, 대박이다. 엄마, 엄마 사다리로 가.
<laughs>
아니,
엄마 사다리로 가.
건들지 마.
안으로 들어간대요?
은혜야, 큰일 나, 얘네.
Oh my god. 오!
어, 난리 났어.
오, 잡은 것 같아.
한 마리 잡았어.
잡은 것 같아.
잡았어. 한 마리 잡힌 거야.
어, 잡혔나 봐.
잠깐만.
와! 잡았다. 오! 대박, 대박.
잠깐만.
너가 잡은 걸로 찍어.
쓸 때는 항상 고기보다 밑으로 쑥, 밑으로 쑥. 그 다음에 들어요.
와!
오케이. 어. 잡아봐요.
오, 오, 엄청 크다.
이거 새끼야, 새끼 잉어야. 큰 거 아니야. 완전 애기야, 얘는.
이거 인붕어 같아.
그지? 아, 그러네.
수염이 어떻게 보면 붕어. 근데 얘가 보면 아까 붙었지?
응. 응.
멧돼지질을 안 한 거야.
그냥 가는 거구나.
아, 어머.
바늘에. 애기라 그래, 애기라.
손으로 잡아봐.
손으로 안 잡아, 쟤.
그래?
놔줄 거야?
나도 이제.
아, 어, 조심해.
아, 미끄러워. 어, 너무 뻔했어.
이런 이끼는 절대 밟으면 안 돼, 신발 신고.
여기 이끼는 큰일 나.
맨발로도.
아.
어디 가서든 저렇게 이끼는 밟으면 안 돼. 그냥 넘어져. 이끼 없는 데로 밟아야 돼. 아, 얘는 항상 불안해, 얘가.
이거는 잡은 게 아니야.
<laughs> 잡힌 거지.
잡힌 거지.